안녕하십니까. 대한양계 대구경북도지회장입니다. 코로나 에이아이 등으로 인해서 우리 농가 회원들이 자주 모이지를 못해서 제대로 전달할 것도 못 전달해 드리고 어, 이래서 애로사항이 좀 많습니다. 그러나 특히 지금 이, 그, 이 산란계하고 육계하고 분리 문제가 이 지금 대두돼 가지고 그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썼습니다. 에, 그거는 제 생각뿐 아니고 그 우리 원로들 분들한테도 의견을 제가 들었고 제 생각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에, 그 우리 양계가 양계협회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원료를 올라가 보면 결국은 이 닭, 그래 닭협회 아닙니까? 간단하게 말해가지고 닭, 닭이 뭡니까? 닭에서는 육계도 닭이고 토종닭도 닭이고 산란 식용란 놓는 음, 계란 닭도 닭이고 전부 닭 아닙니까? 그런데 뭐 그 이후로 전부 이 특색을 따라 가지고 이 특수성을 따라 가지고 전부 이렇게 뭐 이래 분리가 이렇게 많이 됐는데, 그 저는 그 원료적인 이거에 대해서는 좀 상당히 저는 이, 이 찬성하는 편이 아닙니다. 그, 그, 그 우리 대한양계 같으면 안에서 이 분과가 안 있었습니까? 이 분과에서 활동을 하고 이게 하나로 가서야 이 되는데, 이게 저는 뭐 좀 썩 마음에 들지 않는다. 뭐 이런 말씀을 내가 뭐 <laughs> 이제 다 지나간 거니까 뭐 달라지겠습니까만은 어 그래 제 그 기분을 그 이렇게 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분리 문제가 나오는데 육계 쪽에서는 분리 말이 안 나옵니다. 산란계에서 나옵니다. 그럼 육계는 분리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지요. 이미 육계협회가 아니습니까? 그래서 이 산란계가 지금 이제 분리 주장을 하게 돼서 말씀을 앞서서, 그러면 육계협회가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먼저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것을 육계협회가 얼마 전에 이거 협회가 이제 이름을 바꿔가지고 이래 했다고 하는데, 이름만 자꾸 바꿨다고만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양계협회에도 회원으로 돼가 있고 육계협회, 그것도 사단협회인데 돼가 있는데, 그래서 어정쩡하게 양다리를 걸쳐 가지고 이렇게 되고 있는 거 사실 아닙니까?
자, 육개협회 그 제가 그 발족 그 정관을 다 찾아봤습니다. 이게 원래는 열세 개 그 계열사들이 그 개육회인가 뭐 그렇게 해가지고 어 있다가 얼마 전 육개협회로 다시 정관하고, 그 목적에는 육개 회원들을 거기 삽입하려면은 정관에 그 안 들어가면 어디 됩니까? 그래서 정관 제일 첫째 그 육개 농가들의 뭐 소득 증진과 뭐 이런 게 다 돼가 있습니다. 그거 아니면 그게 사단법인 육개 회원들은 회의가 안 됩니다. 그래서 당시 한 천사백여 농가들, 천사백여 농가들 같으면 육개 우리나라 우리 양계협회 지금 회원으로 돼가 있는 분들 거기 회원들 안 돼가 있습니까? 물론 본인들이 협회 회비를 직접적으로 안 냈을지는 몰라도 그 계열사들이 아마 뭐 했든지 하여간에 천사백 농가를 제외하면 우리 대한양계협회 농가들 몇 농가가 남아 있겠습니까? 자, 그거부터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왜 여기에 양계협회 이 산란계가 사실은 그 원류부터를 생각하면은 육계는 이 분리를 할 수밖에 안 없지 않습니까? 그 사육이나 유통이나 모든 거를 계열사가 다 지고 안 있습니까? 그러나 산란계는 원래 양계협회 발족 이후부터도 이 그 산란계는 사육기간이 길고 또한 여러 가지 유통이나 이런 것들이 협회가 관여를 해가지고 할 일이 전 업무가 산란계 업무 아니겠습니까? 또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이게 저 산란협회로 해가지고 분리가 나온다 이런 게입니다. 분리가 나오면 남은 양계협회는 그건 뭡니까? 이미 육개협회의 회원으로 다 나가 있는 사람들, 어유 몇 사람 이걸 가지고 양계협회를 뿌리 놔두고 산란계가 그것은 무슨 나온다 이 말입니까? 그 말이 됩니까 그거? 이 말도 되도 않은 걸 가지고 지금 뭐 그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러나 우리가 육계 회원이 어정쩡하게 같이 있는 이런 상황도 우리가 칼로 무를 베듯이 싹 잘라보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무슨 협회 재산이나 연관된 것도 많고 하기 때문에 굳이 과거에 우리가 분과가 있듯이 그런 식으로 지금 어정쩡하게 유지되고 안 있습니까? 그렇다면은 이것을 갖다가 어떻게 절충 방안으로 우리가 해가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 찾아야 되지, 산란협회로 해가지고 나오는 거는 이건 안 된다는 제가 전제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절충해가지고 하는 방법이 제가 안 있습니까? 제가 그 의견을 말씀을 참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지금 현재 그 육계 회장이 이홍재 회장님이 하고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왜 그럴 수밖에 없냐는 것을 제시를 해봐라. 내가 이야기를 하니까 결국 크게는 한 세 가지가 나옵니다. 저 회장이 육계 회장이기 때문에 산란계 이런 상황을 갖다가 대정부에다가 전달이 위원장으로서는 안 된다. 회장 이름으로 하여 전달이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 인사권이 회장한테 있기 때문에 회장이 직원을 산란계 이거를 그 전문성으로 하는 직원들을 어 회장이 임명을 하니까 이거 할 수 없으니까 안 된다. 그럼 회장을 해야 이걸 할 수 있다. 이제 이 주장이고, 어 크게는 두 개고 또 한 개는 육계 협회가 따로 있는데 여기에서 같이 붙어 가지고 어정쩡하게 이래 할 수는 없다. 이래서 분리해야 된다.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육계 협회가 있고 하니까 이 어정쩡하게 뭐 어느 정도 정리될 때까지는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단지 회장 문제다. 그 이 산란 쪽에서는 그러니까 회장 문제니까 이걸 대의원 수를 갖다가 이 조정을 해가 육계 지금 대의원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오십 대 오십으로 해가지고 하면 어떻게 하나, 내 이홍재 회장님한테 그 말씀을 드리니까 이홍재 회장님은 그것보다가는 이게 순번제로 돌아가면 하죠. 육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산란계 한번 하고 이러면 안 되겠느냐. 그래서 어 저는 그 안에 찬성을 했습니다. 찬성을 했는데 찬성하는 그 이야기 중에서도 이, 이런 이야기가 내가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육개 회장이면은 다음 순번제는 산란계 할 것 같으면은 산란계의 그 최란 위원장이 이 저 수석 부회장이 돼 가지고, 그러니까 육개 회장이 한 삼 년 동안 하는 동안에 수석 부회장 제도는 우리나라 모든 단체들이 많이 합니까? 수석 부회장이 뭡니까? 부회장들이 여럿이 있어도 그 수석 부회장은 다음 차제의 회장이기 때문에 회장이 하는 그 업무를 갖다가 미리 어, 견습을 하고 해서 하는 걸로 전부 수석 부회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개 회장이지만은 다음에 산란계 회장이 여기 같이 가서 얼굴도 익히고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면서 그것만 다음에 하기 위해 가지고만 합니까? 지금 하는 산란계에 대한 거를 어필을 하면서 하면은 회장이 굳이 위원장이 산란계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건 안 된다라고 이를 막고 하겠습니까? 그 지금 이 오해는 이 지난번에 예, 다소 이 그 제가 말씀드리기는 그 하겠지만은 그 재란 위원장이 이 다소 이 농가들의 의견을 갖다가 백 퍼센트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이렇게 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것이 회장 입으로 전달이 돼 가지고 무슨 무슨 일을 뭐 사인을 했느니 안 했느니 이게 가장 쟁점으로 오해가 돼 가지고 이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이 지나가는 문제 아닙니까? 되돌릴 수 없는 문제에 우리가 이 그 주전자 가지고 앞으로 이 진행을 이런 방법으로밖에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진행한 거는 어, 덮어두고 그걸 이제 거울 삼아 가지고 앞으로 이런 방법을 하자. 그러니까 현재 회장도 그 임기 동안에 예, 이거 저 이 산란계 쪽에 재란위원장에 이거를 적극적으로 그 뜻을 어, 파악을 하고 해서 이 전달을 하고 또 이 또 회장만이 가서 이거를 전달만 하기 하면은 위원장을 꼭 대동해 가지고 하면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이래 그 안으로 제가 이렇게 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도 뭐 한계가 있다고 자꾸 생각되지만은 뭐 이렇게 고쳐 나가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 그래서 제가 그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이거 육개 협회가 없다면은 저는 그 이걸 좀 더 산란계 쪽에서 이 양계협회의 이 산란협회로 분리해 나간다는 것을 내가 반대를 적극 안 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육개 협회가 있고 또한 천사백여 농가들이 육개 협회 회원으로 돼가 있는 마당에 그거 다 빼면은 지금 우리 협회 회원들이 몇이 됩니까? 그럼에도 여기를 놔두고 산란협회 만들어 나간다고요? 안 됩니다. 이거는 정부의 공신력도 그렇고 또한 우리 주변에서 보는 이 그것도 중요시 해야 되고, 뭐 어디든지 그 뿌리, 뿌리가 뭐 중요하나, 뭐 나가서 잘하면 되지 자꾸 주장을 하는데 그거는 개인의 고집이고 오만입니다. 뭐 뿌리가 왜 중요하지 않습니까? 뿌리가 중요하지요. 이 역사가 이마에 오래된 거를 이거를 그 공중분해를 시키자는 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육개 그 회원들과 현 회장과 우리 산란계 우리 위원장님 위시해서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다시 다른 방법을 찾아내야 됩니다. 찾아내 가지고 이 뿌리를 지켜나가야 되고, 종래에는 이 산란계가 본 양계 협회 뿌리를 그대로 지탱해 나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다 지금 구성이 돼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또 거듭 또 말하지만은 육개 협회가 있지 않습니까? 이 육개 협회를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까? 못 무너뜨립니다. 이 배경에는 계열사들이 딱 쥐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육개 회원들은 어차피 이 우리가 뭐 협회에서 했던 거는 뭡니까? 표준 계약서 그거 만들어냈지요. 그, 그 표준 계약서대로 해내고 있습니까? 어차피 계열사가 갑으로 안 돼가 있습니까? 갑이라는 거는 아무리 법으로 만들고 뭘 하고 해놔도 갑은 갑의 행사를 어떤 방식으로든지 농가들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아마 그런 걸 좀 견제하고 한다고 해서 양계협회에 이렇게 저 남아가지고 뭘 일 한다고 하고 있지만은 사실상은 앞으로는 그 협회에 지금 육 개 협회에 거기에 제대로 된 회장님, 그 농가 중에서 그 회장이 돼 가지고 그 안에서 해야 됩니다. 하게 될 것입니다. 그 물론 그 뭐 갑이 그 계열사들이 갑이 돼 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할지는 아직 숙제로 남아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 가지고 여기 양계협회에 이 육 개 그, 그 회장이나 육 개의 이 농가들이 남아 가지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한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인지를 하고 우리 산란계 이 분리를 하는 이 그 주장하는 분들이 다시 한번 더 생각을 곰곰이 하셔야 됩니다. 지난번에 두 차례나 두 차례는 뭐, 어, 두 차례 하는 거는 산사모를 내가 차례로 엮는, 엮는 건데, 몇 년 전에 이 분리 문제 또 이것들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마 이걸 적극 추진하겠다고 한다면은 아마 뭐 결국은 현 회장이 이 돈 삼천만 원씩 기탁금 내가면서 회장 된 사람이 이걸 내놓겠습니까? 그러면 이걸 산란협회를 만들다고 꼭 주장하게 된다면은 이 원로들하고 현 협회의 현 회장을, 회장이 그런 용단을 안 내린다면은 할 수 없이 이 협회 회장과 같이 해서 뿌리를 지켜나갈 겁니다. 부분적이라도. 그러면은 산란협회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나 답답해서 이런 생각들을 하고 이렇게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압니다만은, 우리 산란계는 양계협회의 뿌리입니다. 뿌리이기 때문에 이것을 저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 이 주장하는 분들이 좀 더 다른 방법을 찾도록 했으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